안녕하십니까. SPM 리서치의 김영진입니다. 시장이 또 흔들흔들 하고 있습니다. 조정 보이는 모습이 8월보다는 좀 하락세가 좀 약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공포 심리는 8월보다 약간 좀 더 큰 게 아닌가, 시장에서 보이는 반응이 그렇게 나타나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특히나 recession 얘기가 상당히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포인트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도망가야 될 때인지 기회로 봐야 될 것인지, 그러한 결정이 필요한 9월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한 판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은 오른 것도 없으면서 또 내려서 왜 맨날 우리 시장만 이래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본 시장 보니까 우리 시장보다 조금 더 내렸습니다. 그거 보면서 위안을 삼으시고 좀 더 명확한 판단을 위해서 몇 가지 좀 검토할 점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월하고 같은 점하고요, 다른 점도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엔캐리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엔캐리 unwinding 얘기요. 그리고 recession 얘기는 이번이 맞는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지난번 8월의 하락이 엔캐리 unwinding 때문이고 이번 9월 초의 하락은 미국의 recession이 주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간단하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보시면은 8월 초에 나타났었던 모습, 엔달러 흐름에서 이렇게 쭉 빠지는 건 엔이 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엔달러가 상대적으로 더 큰 하락이었는데 엔이 그만큼 강했다라는 그 얘기고요. 거기에 비하면 미국의 국채 흐름이 연동되는데 상대적으로 좀 적죠. 8월은 그래요. 엔 움직임이 더 강했다라는 것이죠. 이번에는요, 엔 흐름이 상대적으로 약하죠. 저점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아직. 국채금리가 더 빨리 움직이고 있죠. 국채금리가 상대적으로 더 하락했다라는 점 생각해 본다면은 8월 하락의 메인 이슈는 엔이었고 이번에는 recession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 이외에도 한번 또 살펴볼게요. 우에다 총재가 금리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다, 계속해서 올리겠다 이 얘기한 게 9월 3일 어제 낮 12시였어요. 그때 엔 흐름이 저점 찍고 12시부터 일사천리로 올라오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이런 모습 딱 나타나니까 특히나 그 배경에 우에다 총재의 금리를 올리겠다라는 그런 코멘트가 있었기 때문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또다시 엔캐리 쪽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8월에 놀랬었던 것이 다시 재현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근데 실제로는 엔화 흐름만으로 한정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미국 금리 쪽이 더 크게 움직였으니까요. 이 역할은 그냥 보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월 초 때 나타났었던 이 모습이요. 높이를 봐야죠. Unwinding 얘기하려면요. 이때하고 지금 9월 초요. 9월 초 이거 그리느라고 되게 힘들었어요. 너무 조금해서. 이 정도는 돼야 뭐 그리든지 말든지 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파생상품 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이런 초반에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이요. 여기서는 별로 그게 겁을 안 내요. 이게 추가적으로 어느 레벨을 넘어서면 그 레벨 넘어서는 중반부터가 공포로 들어서는 거죠. 근데 지금은 시작하는 둥 마는 둥 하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공포 심리로 들어서려면 추세의 모습이 좀 나타나야 되잖아요. 일단 높이만 보더라도 지금 엔캐리 unwinding은커녕 엔캐리 얘기할 때도 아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8월에 나타났었던 그런 하락같이 폭이 비슷하다 보니까 분위기도 비슷하다 보니까 다 같이 좀 연결해서 생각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할 때 carry trade의 대상이 되는 통화하고도 같이 움직이잖아요. 이 8월 초에 엔 뛰고 스위스 프랑 뛰고 호주 달러 깔아앉고 멕시코 페소 깔아앉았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는 이 연동성이 깨졌죠. Carry trade unwinding이 나타난 다음에 어느 정도 청산이 된 이후에는 연동성이 좀 약해졌죠. 호주 달러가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 멕시코 페소는 따로 움직이고요. 어제 하루 움직임에서는 연동성이 좀 있었어요. 엔 오르고 프랑 오르고 달러 빠지고 멕시코 페소 빠지고요. 근데 호주 달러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위치가 틀려요. 다. 엔이나 스위스 프랑이나 페소하고 비교하면은 호주 달러도 이만큼 쭉 빠져 내려오면 어느 정도 carry trade unwinding에 대한 공포 이런 얘기 나올 수가 있는데 대상 통화하고 연동성도 지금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캐리 트레이드 쪽으로는 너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나타났던 모습 중에서 캐리 트레이드 쪽은 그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9월이 약하다는 그 통계요. 그리고 recession 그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Sell in May가 Sell in July로 바뀌었다. 특히 선거가 있는 해는 그랬다. 해외 쪽에서 나오는 통계가 그렇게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게 그냥 단순히 Sell in July로 끝나는 게 아니라 Sell in July가 나온 그 얘기가 그렇다면 돌아오는 건 언제 돌아와야 되느냐, 이거에 대한 질문이 남잖아요. 그거는 이걸 배경으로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Sell in May가 아닌 이유는 빠지는데 매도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 뒤에 오르는데요. 오를 때 팔아야죠. 그러니까 Sell in July. 물론 통계적으로는 Sell in August가 돼야 맞죠. 8월도 통계적으로 강했으니까요. 시장에서는 그 중간 정도로 보고 Sell in July 얘기가 많이 나왔고 선거가 낀 해에 9월, 10월이 약하다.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Sell in July 다음에 Sell in September를 더해요? 그거 아니잖아요. Sell in July 다음에 이걸 이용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얘기가 나왔었던 거죠. 그런데 9월, 10월이 통계적으로 약했기 때문에 이번에 나타나는 하락이 공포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될까요? 아니면 기회로 이용해야 될까요? 그거 한번 잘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Recession 얘기요. 리치몬드 Fed 쪽에서 8월 말에 자료 만들었었죠. 제조업 지표가 계속 안 좋게 나오고 있다. 물론 리치몬드 Fed 산하에 제한된 얘기가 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전망도 안 좋다. 그럼 이번에 지표가 나올 때 미국 전체 지표는 얼마나 차별적으로 괜찮을까? 그것이 관심사였죠. 일단 리치몬드 쪽은 진행되는 상황도 안 좋고 향후 전망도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나왔었고, 그러한 모습이 8월에 나온 자료뿐만이 아니라 7월에 나온 자료부터 제조업 활동이 뚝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이 하늘색 선이 월별 현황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짙은 남색이 3개월 평균선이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우리 보통 주식 볼 때 이동평균선 있잖아요. 그 이동평균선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게 꺾인 다음에 가속이 붙고 있잖아요. 7월부터 이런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은, 그리고 이 자료가 공개된 게 8월 26일이거든요. 잭슨홀 미팅이 23일이었죠. 영업일수를 따지면 바로 다음 날이라는 겁니다. 파월 의장이 이 내용 몰랐을까요? 파월 의장이 갑자기 변했었던 이유, Time has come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무슨 근거가 있었을 거라고요. 이런 것도 배경이 됐겠죠. 지표들도 다들 꺾이는 상황이고 실업률도 나타나고 있고 제조업 지표도 꺾였고 더 안 좋아지고 있고, 파월 의장은 리치몬드 Fed 쪽 자료 말고도 또 다른 쪽 자료들도 받으면서 집계가 만들어지고 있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현황 집계가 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오히려 자신감 있는 발언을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시장이 봤을 땐 자신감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Fed 쪽은 백기를 든 그런 상황일 수도 있죠. 이제 진짜로 정책이 피벗이 될 때가 왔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다면 그러한 피벗에 대해서 시장이 환호를 했었잖아요. 그 당시에. 그러면서 올랐던 것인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그런 배경 속에 제조업 지표도 안 좋은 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점을 시장이 보고서 실망을 하면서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호재가 먼저 나타났는데 그 배경 요인을 보니까 경제가 정말 안 좋네 이러면서 시장이 충격을 먹고 빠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올랐다 내려서 미국은 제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제 제조업 쪽의 지표가 나오면서 정책 피벗이 악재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이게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우리 서비스업 쪽은 어땠나? 상대적으로 좀 괜찮았단 말입니다. 물론 이것도 꺾여서 내려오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괜찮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전망이 괜찮다라는 거예요.
과연 시장이 서비스업 지표를 볼 때 얘도 꺾였다 이렇게 판단할 것인지, 향후엔 괜찮아지네 이걸 볼 건지, 그게 관건이라고 봐요. 내일 이 지표 나오죠. 서비스업 지표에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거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리고 9월부터 10월까지는 정책이 깔려있는 그 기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시장은 한번 죽어줘야지만 살아날 수도 있다. 이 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죽었어요. 고용지표 나옵니다. 서비스 지표 나오죠. 그 다음에 뉴욕 Fed 존 윌리엄스 총재 블랙아웃 기간 이전에 Fed 인사의 마지막 발언이 나옵니다. 여기서 망가지면 망가질수록 힌트가 빨리 나올 수도 있겠죠. 립 서비스 한번 나올 수도 있겠죠. 블랙아웃 기간 이후에는 또 다른 방식으로 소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Local Fed의 리서치 자료들을 통해 가지고요. 여기가 데드라인이 아니라 이 이후에 나오는 자료들이 가리키는 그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최근에 나온 자료 한번 볼게요. 캔사스시티 Fed 쪽에서 통화정책으로 인한 각국 간의 금리 스프레드를 한번 뽑아봤어요. 선진국 통화정책이 다 엇갈리고 있죠. ECB가 먼저 기준금리 하락시켰고요. 이제 Fed가 따라갈 것이죠. 카나다 쪽도 먼저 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나라들의 금리 차를, 그러니까 금리 스프레드를 뽑은 것이죠. 이 메뉴의 하늘색 선이 Fed하고 ECB의 차이, 그리고 이 보라색이 Fed하고 BOE, 그리고 이 그린색 선이 Fed하고 BOC, 카나다 쪽하고의 금리차, 그걸 뜻하는데 거의 0에 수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진국 중앙은행들이 팬데믹 이후에 긴축 사이클 종료하면서 국가별로 통화정책의 속도가 다 다른데 그 차이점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그것이 글로벌 자본시장에 자본 배분하고 지역별로 배분되는 그 모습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논의를 했는데, 향후 2년 뒤까지 대체로 비슷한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금리 스프레드가 크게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2027년 7월까지요. 그렇다면 BOJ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 겁니까? 금리 거꾸로 올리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BOJ 금리가 너무 낮다라는 점을 아직 생각을 해봐야죠. 너무 낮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거잖아요. 금리 차를 따져보면. 미국은 5%인데 지금 BOJ는 1%도 안 되니까요. 금리 차가 많이 줄어들어야지만 이 표에 어느 정도 의미 있게 자리를 차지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금리 차가 줄어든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었던 carry trade unwinding이 난리가 날 거잖아요. 금리 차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그렇다면 그러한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금리가 실제로 줄어들기 이전에 carry trade unwinding은 미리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특히나 엔 흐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Fed나 미국 재무부 입장에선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엔캐리 트레이드의 unwinding을 미리 진행을 시켰다? 그건 당장 근거를 찾을 수가 없죠. 글로벌 금융 역사가 훗날에 판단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러한 자료들을 보면은 하나둘씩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BOJ 쪽이 이런 자료에 없다고 해서 왕따가 된 게 아니라, 그리고 또 우에다 총재 혼자 금리 올리겠다고 해서 나의 길을 가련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둘씩 맞춰지는 퍼즐들의 한 조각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 정책의 손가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뭐 손톱에 뭐가 있다라든가 여기 핏줄이 섰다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이 정책이 가리키는 방향을 보자. 정책의 손가락이 아니라 그 가리키는 방향을 보자는 게 제가 또 드리는 말씀입니다. 특히나 9월은 더더욱 그렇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